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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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안돼, 놓쳐버렸어. 그럼 일단 먼저 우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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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짜 가진 다음에 기다려줄게요. 마음은 원래 지키니까요. 누르고 기다려주고. 아, 잠깐만. 엄마 어떡해? 자, 어? 7층? 8층? 아, 8층에 사는 맘맘맘맘맘맘마 맘맘맘맘맘맘마. 언제까지 기다려야지? 언제까지 기다려야지? 3층, 2층, 2층, 2층을 안 열어. 2층. 뭔 소리야? 그래서 쾅 소리가 나는데. 7, 문 닫아주고 한 바퀴 돌자. 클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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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리스. 어디에서 계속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? 어디에서 계속 터지는 소리가 나요? 카메라 찍어볼까? 안 돼, 안 돼. 그러면 동영상이 안 돼, 안 돼. 찍혀, 찍혀, 찍혀. 7층이야. 형님들, 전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 차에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앞에 누구시냐고?
나 라면 먹고 있어.
<laughs> 할아버지예요. 오, 7층 바로 이미 할아버지 집에서 가방 갖고 엄마 차 있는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엄마 차에 가면 뭐 영상 끝나니까 영상 길게 하려면 뭐 바퀴 공기 한번 해보도록. 아, 귀신아 그만 무서워. 난 재민이란 말이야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나 이거 보조 배터리 빼고 실라 가방 먼저. 보조 배터리.
됐지? 어디 있어?
야, 여기 있잖아. 그걸로 하면 되지.
아이씨. 야, 그냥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. 잠깐만. 보조 배터리.
거기 앞에 있 주봐. 학교에서 안 꺼냈지?
어. 아, 비켜, 비켜. 짱이야.
괜찮아.
그래?
문 닫아, 얼른 차.
너 지켜라.
펭귄 뒤로 보낸다.
저. 오케이. 문은 왜 닫았어? 추워? 나 아직 더운데.
사람들이 쳐다보잖아.
경치 구경하시오, 여러분들.
이런 깜깜한 걸 경치 구경하라 그래?
일단 뜨란채 사는 사람이랑 현대 사는 사람은 알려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돼 있을 거야. 와, 이제 가게 운영하네? 오, 씨, 깜짝.
김밥 좀 사갈까? 동민이 배고픈 게?
아니, 집에서 김치 좀 먹기로 했잖아.
알았어, 그럼 빨리 가.
어.
나 너 배고플까 봐 그러지.
야, 그리고 신청상가 그 사람들한테 우리 집 놀러 오라고 초대할 거야.
누구?
잼민이들은 우리 반 친구들이 막
됐어. 안 돼. 집에 놀러 오는 거 엄마 금지.
그냥 주소까지만 알려줄게. 아니, 집 가는 주소 말고 집 가는 길만.
누구한테?
시청자 여러분들한테.
시청자?
어.
엄마, 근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
어.
여러분들이 실수할 것 같은데? 나이가 유튜브 보는 사람도 나이가 많을 수도 있잖아, 엄마보다.
아무튼 싫어. 집에 오는 거.
알았어. 그냥 현대나 길, 띠란차는 길 가는 법 알려주려고 그래요. 귀 좀 막아주세요. 여기에서는 누구나 알겠죠? 그럼 여기 순간이동 해볼게요. 신호등도 걸리고, 신호도 바뀌면, 다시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신호를 바뀌었습니다. 바로 가자! 여기 다니는 분들은 알 거예요. 우리 2학년 2반 지음이라는 얘가 있거든요. 걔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. 그래서 그 신동초등학교 2학년 2반 박지흠이라는 얘가 있어요. 걔한테 저희 집을 놀러 왔거든요. 걔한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얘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끝.